안녕하세요. 중고차 대통령 이옥돌입니다. 오늘 가져온 차는 벤츠입니다. 벤츠 E클래스 디젤차죠. 220d 아방가르드를 가져왔습니다. 220D의 아방가르드 벤츠 E클래스 5세대 차량입니다. 2017년에 등록한 차 14만 킬로의 쥐색 무사고 차량입니다. 연비 좋죠? 잔고장 없죠? 뽀대나고 멋있는 아방가르드, 가격조차 좋습니다. 만나보시죠. 그리고 놓치지 마십시오. 자, 벤츠 E클래스 5세대, 벤츠 E클래스 5세대 보고 계십니다. 아방가르드 2017년에 14만 킬로 쥐색이죠. 무사고 차량에 14만 킬로입니다. 색깔도 예쁜 쥐색, 앞에 벤츠 라이트, 네, 좀 투명하진 않은 게 있습니다. 앞에 범퍼, 전방감지기, 그릴, 범퍼의 멋, 바로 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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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별이 위아래로 가운데 딱 큼지막하죠. 멋있죠? 자, 라이트는 그렇게 선명하지 않습니다. 아방가르드입니다. 아방가르드 220D 휠 깨끗합니다. 깔끔하죠. 타이어 상태도 좋고요. 휠 이렇게 벤츠 정품 휠, 그리고 앞문 뒷문도 깨끗합니다. 깔끔하죠. 뒷좌석도 보시면 이렇게 브라운 시트입니다. 실내 뒷좌석은 원래 조금 좀 이해하셔야 됩니다. 어쩔 수 없습니다. 벤츠 모든 대부분 수입차가 뒷좌석은 좀 좁습니다. 천장도 깨끗하고요. 브라운 시트, 바닥도 깨끗합니다. 보시면 뒷좌석 열선 시트 우드 그레인 되어 있고요. ambient 불 들어오죠. 네. 뒤쪽 휠도 이렇게 깨끗합니다. 뒷모습입니다. 220D 아방가르드 보고 계십니다. 후미등도 멋있죠? 뒤에 후방 감지기, 범퍼, 소음기도 깨끗하고요. 트렁크도 깨끗합니다. 자, 전동 트렁크 기능 편리하고 멋있죠? 네, 이렇게 넓습니다. 정말 좋죠? 야외 나들이, 캠핑, 스포츠, 레저 활동 다양합니다. 다목적 기능, 다용도 기능, 다목적 기능을 쓸 수 있는 트렁크 공간 넓고 깨끗하고 참 좋습니다. 자, 닫을 때도 이렇게 전동 트렁크로 편안하고, 예, 실속 있게 좋습니다. 자, 디젤차죠. 2017년 디젤차 요소수, 디젤 요소수. 자, 뒤쪽 휠도 이렇게 깨끗하고요. 조수석 휠, 뒤쪽 휠, 조수석 휠 이렇게 했습니다. 앞문, 뒷문 다 깨끗하고요. 휠 4개 지금 보시는데 휠 4개 정말 깨끗합니다. 흠집도 없고 깨끗하고요. 외관으로 봤을 때도 정말 손색이 없습니다. 엔진 미션도 정말 좋고요. 자, 이제는 실내를 보도록 할 텐데요. 보신 것처럼 실내도 이렇게 브라운 시트 다 되어 있습니다. 초코 브라운 시트죠. 깨끗합니다. 자, 그리고 운전석 문에는 이렇게 도어 트림 보시면 열선 시트랄지 또 이렇게 메모리 시트, 전동 시트 이렇게 되어 있고요. 자, ambient 불은 현재 보라색 불 들어와 있습니다. 라이트 기능, 크루즈 기능 다 되어 있고요.
전면 유리 썬팅 잘 되어 있습니다. 열 차단, 자외선 차단, 햇빛 차단도 잘 되고요. 대시보드도 깨끗하죠. 그리고 헤드업 디스플레이 기능은 기본으로 되어 있습니다. 블랙박스도 되어 있고요. 조수석 도어 트림도 보시면 전동 시트에 메모리 시트, 열선 시트 되어 있고요. 주요 고명 이렇게 일체형 보이시죠? 일체형 와이드, 오 정말 좋죠. 와이드. 후방 카메라 기능에 이렇게 후방 카메라 기능, 내비게이션 기능도 되는 거고요. 벤츠의 상징 바로 송풍구 동글동글한 거, 버튼 시동, 그리고 벤츠의 클래식한 느낌을 주는 아날로그 시계, 이게 또 값비싼 시계죠. 에어컨 히터 공조 기능, 라디오 기능 다 되어 있습니다. 키도 이쁘게 되어 있네요. 자, 그리고 이게 DIS 기능도 되어 있고요. 여러가지 기능 다 되어 있습니다. 주행거리 보겠습니다. 14만 킬로입니다. 14만 킬로. 핸들도 이렇게 깨끗하죠. 깔끔합니다. 벤츠 핸들입니다. 엠보싱도 되어 있어서 잡기도 편하죠. 자, 그리고 천장에 보면 썬루프 기능 잘 닫히고 잘 열립니다. 썬루프 기능을 보고 계십니다. 뒷좌석도 깨끗하고요. 흠집이 없는 차 벤츠입니다. E클래스 5세대 아방가르드 디젤, 연비 좋습니다. 빨리 구입하십시오. 오늘 제가 소개해드린 아방가르드 보셨습니다. 벤츠 5세대 E클래스 5세대 아방가르드 220D입니다. 디젤차 쥐색 2017년에 14만 킬로 확인하셨죠? 썬루프에서부터 풀옵션, 상태 좋죠? 가성비 좋죠? 뽀대나죠? 모양이 있죠? 가격도 저렴한 차 꽉 잡으십시오.